질문하는 아이는 누구나 생각을 시작합니다.
자, 재판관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너무 묘기를 잘해가지고 댄스 파티장에 데려가려고요.
네. 시우는 벌 줄 일이 아니라 이건 상 줄 일이라고 생각했어?
So people have waited for a long time for someone to donate organ for them.
I made an heart printer.
흰색이 앞에 있으면은 얘네는 짝을 짓는 모양이었어요. 이렇게 딱. 알겠죠? 꼭 짝이 되는 게 2층에 있다면 2층, 3층으로 해결을 하고, 짝이 되는 게 3층, 3층에 있다면 1층, 3층.
우리가 이제 정확하게 목소리를 내는 방법을 배웠어. 그래서
31명의 사상자를 내
배터리를 옮기던 사람도
2차 사고까지 이어졌는데요.
분명히 영국 잉글랜드의 영토가 이만했는데 이 존 왕이 얼만큼 말아먹게 되냐면, 자, 하나 둘 셋 뿅 이렇게 말아먹어요. 그 다음에 뿅 이렇게 말아먹어요. 띠로로로.
움직이는 레고를 이용해서 오르막길을 만들어도 되고요. 옆에다가 2층에 올라갈 때는 어떻게 해요?
2층 올라갈 때 여기서 올려서
우와, 이거 진짜 멋있는데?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.